아따마 대끼리다 대끼리. 내가 끼린 거지만 우리 동네 중국집보다 낫다나. 먼저 양파 작은 거 한 개 백팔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양파가 너무 많이 들어가피면 국물이 너무 달아질 수도 있으니 이백 그램을 넘지 않도록 준비해주이소. 일, 이 센티미터 정도로 채를 썰어줍니다. 양배추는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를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줍니다. 대파는 사십 그램, 흰대 초록대 쓱가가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시고 사 등분 정도로 쪼개가 준비를 해주이소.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짜투리 새우 두 마리를 준비합니다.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당연히 맛있어지겠죠. 오징어는 몸통이 한 뼘 정도 길이가 되는 놈이 대략 사백 그램 정도가 나갑니다.
한 뼘 정도 되는데 사백 그램 정도.
요거를 삼분의 일보다 좀 더 많이 절단을 해가 백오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기호에 따라 차돌, 홍합, 숙주, 목이버섯, 당근, 호박, 죽순 등을 추가하시면 good, good, good입니다. 인자 웍에 요래 생긴 고추 맛기름 두 스푼 십이 그램을 부어주시고 그냥 마 식용유 한 스푼 육 그램을 부어주이소. 마늘을 크게 한 스푼 푹 박아 삼십 그램을 부어주고 약불에 천천히 볶아가 마늘이 살짝 노릇노릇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름이 시뻘개가 노릇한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약불에 마늘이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일 분 정도만 천천히 볶아주십시오. 마늘이 노릇해졌으면 불을 강불로 올리고 썰어둔 야채를 튀부어주이소. 야채를 넣고 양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대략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강하게 볶아줍니다. 이때 일 분 삼십 초 내내 주걱으로 쇠가 빠지게 저어가면서 계속해서 볶아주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시고 십 초 정도를 감아뒀다가 한번 섞어주고 또 십 초 정도를 감아뒀다가 섞어주는 걸 반복하시는 게 국물 맛을 훨씬 진하게 해줍니다. 해물을 들이붓고 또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볶아가 해물을 적당히 익혀줍니다. 요때 소시지를 가능하신 분들은 소시지를 적당히 해가 불맛을 살짝 입혀주시면 더욱 완벽합니다. 없으면 안 해도 뭐 충분히 맛있으니까 생략하십시오. 인자 맹물 일 리터를 들이부어주시고 양념을 시작해봅시다. 청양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 일반 고춧가루 두 스푼 십사 그램, 고춧가루는 가능한 고운 걸로 쓰십시오. 소고기 다시다 일 점 오 스푼 십오 그램, 맛소금 오분의 일 스푼 이 그램, 굴소스 두 스푼 이십사 그램, 후춧가루 두 꼬집을 넣고 이, 삼 분 정도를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이건 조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이가 하시는 분, 웬만한 짬뽕집은 이것보다 조미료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가 저는 짬뽕이 아니고 조미료 뽕이라 부릅니다. 그래도 맛있으면 장땡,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맛있는 건 한씩 먹어줘야 난축 갈 때 후회가 없지 않겠습니까? 냉동 중화면 삶아가 부어주면 완벽한 짬뽕, 없으면 칼국수 면으로 해먹어도 good good good. 우동면은 패스. 이도저도 없으면 이렇게 짬뽕밥으로 즐겨주면 장단컨대 웬만한 중국집보다 맛있습니다. 뜨끈하고 얼큰한 국물 한걸음 해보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